큰 욕심을 부리는 일이 아니시라면 작은 이득은 조금씩 조금씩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기간이 십일월과 십이월입니다. 양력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별상장군대신 청명 엄씨제자 인사드립니다. 저희 댓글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생년월일과 성씨 그리고 성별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살펴보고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범띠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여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둘러봤을 때 조금 힘들다 얘기가 나올 법도 한데 정말 그러신가요? 제가 드린 말씀이 맞다 생각하시는 분들, 비슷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범띠 분들 꼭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 부분들 말씀드리려 합니다. 양력으로 십일월, 십이월 올 하반기죠. 여러분들의 운세를 설명드려 볼게요. 범띠 분들은 항상 여름에 조심하셔야 하는 게, 우리가 원진이다 충이다 해서 어, 조심하셔야 되는 달들이 여름에 있었어요. 그래서 되도록 중요한 결정이나 중요한 움직임들은 여름을 피해서 봄, 가을에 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는데, 다행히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 이 범띠들과는 그런 흉살이 드는 해는 아니어서 오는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도 돌아오는 해죠. 아주 대박이죠. 좌청룡 우백호라 해서 대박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활동을 하셔야 될 시기이고요. 지금 뭔가 새로운 투자나 새로운 시작, 새로운 뭐 이동 이런 계획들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진행을 슬슬 시작하셨어야 되고 내년에 마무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후년은 을사년의 해라 해서 어, 아무래도 범띠 분들하고는 약간 처짐이, 걸림이 있는 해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범띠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해가 분명해요. 그러니 내년 안에, 내년 안에 어, 잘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좀 늦었다 하더라도 어, 지금부터 계획을 성실하게 세-, 세우시고 진행을 슬슬 시작을 하셔야 될 때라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그래도 언제 힘들었냐라고 생각을 들 정도로 좀 편안하실 겁니다. 시월 중순부터 음력으로는 구월이죠. 구월은 어, 개의 달이라서 범띠와는 아주 합이 닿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결정하거나 어떤 이동을 하셨을 때에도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니 계획하셨던 게 있으시다면 지금 이 시점부터 망설이지 말으시고 시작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이 되면 운기가 조금 사그라들기 시작할 거예요. 이거는 모든 어, 십이지신의 운기가 마찬가지입니다. 어, 조금 사그라들고 조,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기간만큼은 조금 조심조심 넘어가셔야 하는 달이 분명하고요. 어, 십일월, 십이월 안에 진행하는 것을 계획하시는 거, 뚜렷하게 아직 계획 중이다 하시는 거는 분명히 계획을 마무리를 짓는 기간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 해운년이 내년입니다. 어, 이 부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삼십팔 세 병인생 분들, 이분들은 어차피 내 것이 아니었는데 놓친 것에 대해서 조금 미련을 두고 마음 상해하거나 어, 마음을 못 잡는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지금 이 시점은 나를 잘 다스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야 내년 활발해지겠죠. 지난 여름에 실수를 하셨다거나 놓쳤던 부분들, 혹여 관계에 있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 어떤 사건, 사고들, 원망과 어떤 이런 미움들은 좀 덮을 건 덮어주고, 그리고 보내줄 사람들은 미련 없이 보내주고, 그리고 어, 이제부터는 앞으로의 시간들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너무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어, 그런 때이니만큼 지난 일들에 대해서 집착이나 이런, 이런 들은 확실하게 매듭을 지으셔서 버려두시고, 어, 이분들은 가까운 사람, 사람들로 인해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그러나 아마 다들, 어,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들어주기 힘든 부탁을 들어주다 보니 그랬을 것 같은데, 이건 이제 본인이 능력 밖의 일이라 생각을 하시고 본인이 마음 고달파지심을 좀 줄이는 방법은 정에 이끌려 다니시지 마시고, 인정은 정말 필요할 때 하셔야 되는 건데, 지금 내 상황이 이러한데 남아, 남에게 이렇게 휘둘려 다니시면 그만큼 내 시간과 내 힘을 빼앗기는 형국입니다. 그러니 어려운 부탁이 들어오거나 그러면 거절을 못한다고 다 들어주고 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면 상대방도 쿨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불편함은 미리 한번 겪고 넘어가는 게 그분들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좋으니 처음부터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 솔직하게 어, 이 부분은 좀 어려울 것 같다, 미안하지만 그건 좀 내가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간에 이게 척을 두지 않고 적을 두지 않고 원망이나 미움 사지 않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금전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지금 확 쌓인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들어올 돈이 있다 하여서 그 부분을 염두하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신용이라든지 어, 대출이라든지 쉽게 말하면 카드를 이용해서 뭐 메꿔지겠지 이렇게 해서 소비를 했다가는 큰 음, 파장을 맞을 수도 있으니 이 부분 지출건에 대해서는 연말에서는 반드시 주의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동하시는, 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일월에는 좀 괜찮은데 그 시기가 십이월로 넘어가셔야 된다 한다면 조금 더 생각을 해보셨다가 준비하셨다가 어, 더 달을, 좋은 달을 기다리시면 오히려 더 좋은 기운이 드는 달에 좋은 인연으로 인해서 어, 움직일 수 있는 시기가 돌아올 것 같습니다.
어, 오십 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얼 해도 지금 힘들었다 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여자분들은 되려 좋은 일들도 많은, 많이 생겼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반반씩 섞여 있는 운기인데 우선 큰 욕심을 내지 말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에 자금의 움직임을 크게 이동을 하거나 어떤 투자나 확장을 하고 확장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좀 더 생각을 해보시라. 왜냐하면 자금의 움직임이 뚜렷하게 드러나진 않습니다. 그러니 가까운 곳, 뭐 가까운 이런 곳에 가셔서 저희 같은 곳, 이런 곳, 저희 신령님들 모시고 어, 상담을 하실 수 있는 곳에 가셔서 어, 내 사주를 열고 본인의 운기를 좀 보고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과 함께 만약에 동업이나 사업을 하고 있다면 그분들까지 열어서 함께 합을 봐야 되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하시고 움직임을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욕심을 부리는 일이 아니시라면 작은 이득은 조금씩 조금씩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기간이 십일월과 십이월입니다. 양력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올 계묘년이 그래요. 내 이득을 취하려다가는 내 주변 사람들까지 모두 잃습니다. 내가 조금 손해본다 하더라도 어, 상대에게 좀 마음으로 따뜻하게 상대를 대하다 보면 너무나 고마움으로 다가온다고 해요. 그러니 귀인은 그렇게 끌어당기는 겁니다. 어, 그 마음 충분히 알아주시는 그분들이 하나 주고 싶었던 마음도 두 개 주고 또 두 개 주시는 분들은 또 좋은 귀인을 이어서 늘어나게 되겠죠. 직장에서도 사소한 다툼이나 언쟁이 생길 수도 있는 부분 충분하실 텐데 어, 너무 자존심 세우지 말으시고 아랫사람 다독거리시고 윗사람들은 내가 먼저, 어, 존경을 하세요, 존경하시는 마음, 그리고 또 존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을 베푸시면 가족들이나 어떤 자녀분들에게 또 다른 복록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구들에게도 너무 강하게 대하셨던 분들은 이분, 이 시기에 좀 다독거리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따뜻하게 다가가시면 어, 스스로의 마음적으로도 심적으로 짐을 지고 계셨던 부분도 좀 덜어내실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과 사람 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편해지시기 때문에 내년에 활동하는 데 있어서 원활한 활동 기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육십이 세 임인생 분들 말씀드려볼게요. 어, 건강을 좀 많이 유념하셔야 되는 시기가 분명하고, 건강적으로도 변화가 있다는 것은 없던 게 보이고 또 다른 부분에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어떤 건강적으로 놀랄 수 있는 부분이 들어오는 수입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은 어떤 금전이나 어떤 재물, 곳간의 이런 상황들이 크게 변화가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하지만 다른 띠와는 다르게 분명하게 노력한 정도의 성과는 올릴 수 있는 시기는 분명해요. 그렇다고 커다랗게 뚝 떨어지는 횡재수가 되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좀 자중하셔야 되는 부분 분명히 있고, 어, 지금 내 상황을 먼저 살펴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상황들에 대해서 어떤 말 한마디 어, 보태고 이러다 보면 오지랖이라는 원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부분에서 구설 아닌 또 구설, 망신 아닌 망신을 겪게 되실 수도 있어서 마음에 커다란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다른 일에는 관여하지 않, 말으시고 또 도와달라고 하기 전까지는 어, 그냥 지켜봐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하지 말으시고 이렇게, 어, 헤쳐나가게끔 먼저 솔선수범 하신다 생각하지 말으시고 그쪽에서는 좀, 어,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동산 매매나 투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쪽 운기가 어떻게 움직이시려나 궁금하시는 분들이 이 연령층에는 굉장히 많으시겠죠. 음, 그러나 이제 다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도장, 어, 도장을 찍는다는 거는 이제 계약을 한다거나 이런 표현이 될 텐데, 도장 찍기 전에 괜히 점사 보시, 점사 보실 때 점사 상담비 뭐 아깝다 생각하지 말으시고 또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으시고 한 번은 깊숙이 들여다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쪽 저희 무속인 선생님들께 한 번쯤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나중에 후회 없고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범띠 여러분들의 한 줄 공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움직임을 시작하셔야 될 때이니 움직이십시오. 결정하실 시기가 다가옵니다.